안녕하세요. 덕이네 이모입니다. 오늘은 그 가을 생각하면은 어릴 때 학교 갔다 오면은 엄마가 그 호박 좀 큰 거 있잖아요. 그거를 도톰하게 크게 썰어 가지고 감자 넣고 얼큰하게 끓여 갖고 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때 알타리 김치에다가. 그래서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오늘은. 그래서 오늘은 끓여 갖고 와봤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하늘이가 요즘 조금 쌀쌀하니까 아직까지는 제가 보일러를 안 켜거든요. 네, 좀 추운가 봐요, 얘가. <laughs> 지 나름대로 집이 좀 크니까 이것만 끼고 살아요, 얘가. <laughs> 하고 옷을 좀 입혔어요, 지금. 우선 자리를 바꿀게요. 알타리 김치를 담았는데 촬영을 못하고 그냥 같이 맛있게 익었더라고요. 진짜 고향의 맛 나네. 진짜 고향. 엄마가 해주는 그 맛. 나이가 먹으면 엄마 밥이 그립잖아요. 호박도 좀 도톰하게 썰고 진짜 맛있어. 이거 신랑이 돈가스 드시고 싶다고 해가지고 돈가스 튀겼거든요. 하고 두 조각 뺏어왔어요. <laughs> 나도 먹으려고. 맛있다. 진짜 엄마 생각나네. 알타리 김치. 알타리 김치. 진짜 맛있다. 음.
안 되겠어. 장갑을 출근시켜야 될 것 같아요. 불편하구만. 내 스타일대로 나가야 돼. 나는 손으로 막 먹어야 한다는 게 이쁘게 먹으려고 했는데 안 돼, 스타일이. 돈가스에다가 먹으면 뒤져. 돈가스에다가 알타리 먹는 게 진짜 맛있네. 또 먹어야지. 진짜 맛있구만. 돈가스에다가 알타리. 응?
감자도 이렇게 도톰하게 해가지고 맛나. 감자하고 두부하고 호박, 감자하고 이거 넣고 밥을 넣어요. 넣어가지고 짬박짬박하게 비벼. 감자, 호박, 두부, 밥 해갖고 짬박짬박하게. 진짜 어렸을 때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감자 막 조져갖고 호박 막 젖어가지고 이렇게 진짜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나이가 먹으면 옛날 생각만 하고 옛날 음식 찾고 싶고 엄마 밥 먹고 싶고 그래요? 와, 짬박짬박하지. 막 조사보니까. 와, 진짜 기가 막혀버려. 감자, 호박, 두부, 밥 해가지고 꼬짝꼬짝하니 비비니까 진짜 기가 막혀버리고 진짜로 입에 쫙 달라붙어. 와, 진짜 맛있다. 장갑을 퇴근시켰거든요. 근데 안 돼. 또 출근시켜야 돼. 다시 오라겠어. 그때는 필요해. 이렇게 해갖고 기가 막혀버려 진짜.
고추가 또 땡기네? 얼큰하니? 미치고 환장해보네, 참말로. 이파리는 거시기 한 개 썰어가지고 또 여기다 넣으면 겁나 맛나 보여. 또 저사브래. 이파리는 또 여기다 넣어가지고 먹으면 겁나 맛나 보다. 진짜로. 퇴근.
남은 밥은 또 마는겨. 나이 먹으면 어쩔 수 없어. 말아서 먹어야지. 맛나게 먹으려면. 또 여기대로 깔끔하잖아요. 양이 안 차. 진짜 맛있다. 음. 아, 기가 막혀보구만 맛이 진짜. 겁나 맛나버려 진짜로.
아, 진짜 맛있게 먹었네요. 진짜 된장찌개, 얼큰 된장찌개. 어렸을 때 먹었던 추억의 맛? 제가 16년은 홀 매장 장사했었고, 코로나가 터진 뒤로는 이제 제가 저희 신랑 회사 그만두시라 하시고 같이 배달했거든요. 직원들 그만두시고. 근데 이제 그동안에 이제 단골 고객님들, 매장에서 드셨던 고객님들은 저의 얼굴을 많이 아시는데, 이제 배달 앱으로 하다 보니까 저희 얼굴을 모르시는 단골 고객님들이 많으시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보신가 봐요. 네, 막 놀라셔요. 덕이네 맞지? 하면은 18년 되고 막 했으니까 그냥 나이 많이 드시나, 막 아줌마, 이렇게 할머니? 막 이렇게 생각하셨나 봐요. 근데 방송 보시고 기냐, 진짜 기냐, 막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막 계셔요, 진짜. 근데 제 맞거든요. 그리고 매장으로 직접 포장하러 진짜 맞나 안 맞나 포장하러 오신 고객님도 계시거든요, 진짜로. 네, 그 제가 직접 음식 다 만들고 직접 그렇게 운영해 왔고, 오해하지 마시고, 예, 이제 사진 뭐 포샵하니 막 이런 것도 있지만 포샵도 아니고 그대로예요. 그 모습. 매장에 오시면 그 얼굴 똑같아요, 저 지금하고. 예, 눈썹 조금 더 이제 그리고 한 거 외에는 입술도 안 바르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오시면은 그 얼굴 그 얼굴이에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예, 그냥 편안하게 보십시오. 덕이네 맛집 사장님 맞습니다. <laughs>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